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스무 살 대학생이고 다이어트에 대해 정말 하고 싶은 말이 많습니다. 여러분은 저처럼 되지 마세요. 저는 어릴 때부터 통통한 편이었어요. 다른 가족들은 정말 다들 말랐는데 저만 유독 그런 편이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무리한 다이어트와 그에 따른 거식증 증세로 백육십구 센티미터에 사십 킬로그램이 되어서 병원에 입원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다이어트에 집착하게 된 이유는 일단 언니에 대한 열등감이 컸어요. 저에게는 여섯 살 위인 언니가 있는데 언니는 저와 달리 얼굴도 예쁘고 날씬하고 비율도 좋아서 모 인터넷 쇼핑몰 모델로 활약 중입니다. 그래서 항상 언니는 저보다 훨씬 인기가 많았죠. 사실 정말 어릴 때는 언니가 어떻든 별로 신경 쓰지 않고 지냈는데 사춘기가 오고 이성에 대해서 관심이 생기기 시작하자 언니와 제가 너무 비교되고 통통한 제가 싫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고등학생이 되고 나서부터 저는 다이어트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별걸 다 해봤어요. 처음 다이어트를 시작할 땐 요요다 뭐다 하는 게 너무 싫어서 정말 체계적으로 했습니다. 식이조절과 적절한 운동을 병행해 꾸준히 하니까 한 달 만에 십 킬로그램 감량에 성공했습니다. 정말 정말 뿌듯하고 좋았습니다. 주위에서도 나를 다르게 보기 시작했고 그쯤에 남자친구도 사귀어봤습니다. 이때가 제일 행복했던 때였고 몸매도 딱 보기 좋게 이뻤습니다. 하지만 오래가지 못했어요. 그 남자친구를 정말 좋아했는데 한 육백 일 정도 사귀다가 헤어지게 됐거든요. 저는 이 스트레스를 견디지 못하고 먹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정말 미친 듯이 먹어댔어요. 정신 차리고 보니까 다이어트 전보다 더 살이 찐 거예요. 그때부터 저는 다시 다이어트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온갖 걸 다 해봤습니다. 덴마크 다이어트, 원푸드 다이어트, 물 다이어트, 팥 다이어트. 그러다 마지막, 제가 지금 이렇게 망가지게 된 마지막 절정은 그냥 무조건 굶는 거였어요. 연예인들은 다들 굶어서 뺀다, 그러고 관리를 받으러 다니는 거다, 그런 말을 어디서 주워듣고 그냥 그렇게 해버렸습니다. 무작정 굶어보니까 처음에는 정말 효과가 좋았어요. 하루가 다르게 몸무게가 줄어들더라고요. 몸무게가 주는 게 눈에 보이니까 너무 좋아서 한 삼 개월을 거의 굶다시피 했습니다. 거기다 무리한 운동을 해서 목욕을 하고 나오는 도중에 몇 번이나 쓰러졌습니다.
하지만 전 다이어트에 미쳐서 제가 점점 약해지는 게 기뻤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워낙 튼튼했기 때문에 몸이 약해서 쓰러지는 일은 상상도 못했던 일이었거든요. 지금 생각하면 제가 정말 미친 것 같습니다. 이때부턴 거식증이 심해져서 맛있는 음식을 보면 화가 나고 심지어 구역질까지 났어요. 그래서 엄마에게 버릇없이 소리를 지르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친구들도 저만 보면 불쌍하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지금 키보드를 두드리고 있는 제 손은 말 그대로 뼈밖에 없어요. 입으로 뭘 먹지도 못해서 이 손에 링겔 바늘을 꽂아넣고 그렇게 병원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지금 다이어트를 하시는 수많은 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처럼 자기를 망치면서 미련하게 살 빼지 마세요. 정말 주의해야 해요. 그리고 무조건 굶지 마시고 먹을 건 확실히 먹어야 해요. 살 빠지는 속도가 느린 것 같아도 그렇게 안 하면 순식간에 몸이 상해요. 지금까지 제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많은 분들이 건강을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